컨트롤 설명입니다. 자, 배터리에서 육십 볼트 전압이 전기선을 타고 와서 콘, 컨트롤로 옵니다. 컨트롤은 어떤 작용을 하냐? 사람의 뇌와 역할을 똑같이 합니다. 컴퓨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육십 볼트에서, 어, 모터로 전압을 보내가지고 빨리 가고 서서히 가고 그런 역할을 다 해주고, 또 앞에서 라이트를 켜야겠다 그러고 신호를 주면은 여기에서 신호를 받아가지고 라이트를 켤 수 있게처럼 전압을 보내주고, 또 방향 지시등이라든가 모든, 어, 전류를 조정해 줄 수 있는 컴퓨터 장치입니다. 이걸 콘, 컨트롤이라고 합니다. 다음에 모타 설명입니다. 모타는 저희는 육십 볼트 디씨 팔백 와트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모타가 와트수가 높을수록 힘이 좋고 좋은데, 저희들이 팔백 와트를 쓰는 경우는 이 차에 딱 맞는 전압이기 때문에 팔백 와트를 씁니다. 모타가 힘이 좋고 높, 높일수록 배터리의 전력 소모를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모타의 크기를 높여놓으면 힘은 좋아지는데 거리가 아주 짧아집니다. 그래서 무조건 크다고 좋은 게 아니라 저희 차는 팔백 와트를 써서 가장 합리적인 방식으로, 어, 배터리의 용량을 가지고 가장 멀리 갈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디씨 팔백 와트. 여기서 보충 설명을 해드리면, 전기 모타는 가정용 전기를 쓰는 것은 에이씨 모타라고 하고, 배터리를 활용해서 쓰는 것은 디씨 모타라고 합니다. 자, 디씨 모타에서 전압이 들어와가지고 모타를 돌려주게 되면 모타를 통해서 기어가 축을, 축으로 연결됩니다. 뒷, 대우로. 자, 대우 설명을 해드리자면, 어, 저희 방식은 후륜 구동 방식입니다. 방식 중에는 앞바퀴가 돌리고 뒷바퀴는 따라가는 방식. 요즘 뭐 자동차라든가 승용차 같은 경우는 앞바퀴가 돌면서 뒷바퀴는 따라갑니다. 이걸 전륜 구동이라고 그러고, 뒷바퀴가 동력을 받아서 뒷바퀴 힘으로 가고 앞바퀴는 따라만 가는 것을 후륜 구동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뒷바퀴도 돌고 앞바퀴도 도는 것을 사륜 구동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저희는 후륜 구동 방식입니다.
뒷바퀴가 돌려서 앞바퀴는 따라가는 방식입니다. 자, 뒷 대우, 이걸 뒷대우라고 그럽니다. 모타에서 출력을 받아 가지고 어, 대우가 돌게 되면 여기에서 어, 심보를 통해 가지고 이 바퀴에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바퀴가 돌면서 앞으로 가는 현상이죠. 근데 저희는 이 대우가 어, 차동 방식 대우입니다. 차동 방식은 뭐냐라면 어, 바퀴가 오른쪽과 왼쪽이 각각 따로따로 돕니다. 지금 시골에 가시면 네발 사륜 오토바이가 있는데 그 사륜 오토바이는 바퀴가 오른쪽 왼쪽이 똑같이 도는 방식이라 어, 두 바퀴가 똑같이 직진을 하려고 하는 어, 힘이 작용이 됩니다. 그래서 커브에서 회전을 할 때 핸들을 틀면 자유롭게 돌아가야 되는데 앞으로 반드시 가려는 힘이 있기 때문에 속도가 빠른 상태에서 커브를 돌면 전복 현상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뒤집어져 가지고 사고가 많이 났다고 그런 얘기를 시골에 가면 많이 들을 수 있습니다. 저희 방식은 자, 오른쪽으로 회전을 했을 때 오른 바퀴는 서서히 돌고 왼쪽 바퀴는 빨리 돌아줍니다. 그래서 회전이 자유롭고 흔들림이 없습니다. 이게 차동 방식입니다. 저희는 차동 방식을